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샤샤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총 만 오천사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고요. 샤샤님 역시나 이렇게 체리잼 뽀두를 다섯 건이나 구매를 해주셨어요. 다른 거랑 묶음 배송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번에도 준비해보았고요. 혹시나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되니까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어, 어떤 물품들 구매하셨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렇게 패션왕 토미부터 보여드릴게요. 패션왕 토미 두 세트. 요거는 인형 지갑 토미. 어, 안으로 들어갔어. <laughs> 이렇게 한 세트. 요거는 딸기와 곰냥이 한 세트. 짠! 이것도 너무 귀엽죠? 뽀글머리 하이틴 토미 두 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그리고 대망의 짜자잔! <laughs> 여러분 이거 색감 진짜 예쁘죠? 이거 실제로 보면은 여러분 진짜 더 반하실 거예요. 엄청 엄청 색깔이 이번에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집니다. 이번에도 푸짐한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귀여운 토미랑 이런 아이들로만 구매를 잔뜩 해주셨네요. <laughs> 이 아이들도 안전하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귀여우니까 여기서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